자, 이번에 보시는 가위는 마츠카제 MC1 육십입니다. 어, 이렇게 마츠카제 로고가 선명하게 들어가 있고, 어, 날마킹, 그리고 뒤쪽에는 MC1 육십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 원산지 표시가 Made in Japan, 그리고 serial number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MC1 육십은 MC1 시리즈가 오십육, 육십, 육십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뭐 재료는 굉장히 좋은 재료를 사용했다는 거는 오십육 설명에서도 나오고 MC1 육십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일반적인 가위랑 느낌이 커트를 해봤을 때 굉장히 정말 부드럽게 잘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핸드 부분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변이 돼 있고, 이 부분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부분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밑에 부분도 편하게끔 이렇게 잡을 때 여기가 이렇게 편하게 되게끔, 그리고 이 윗부분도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좀 더 편하게 이렇게 돼서 굉장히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잡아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멜 부분은 이렇게 입체적으로 일반적인 가위 디자인이 아닌 굉장히 고급진 그런 형태의 가위입니다. 지금 소지거리는 이렇게 일체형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인치가 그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치가 육 인치가 맞는지 한번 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맨 끝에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육 인치, 육 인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십오 점 이삼 정도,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십오 점 이삼. 자, MC1 육십이었습니다. MC1 육십.